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욥기 구 장은 빌닷에 대한 욥의 반론입니다. 욥은 여전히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위대하시기 때문에 자신은 그 앞에서 논쟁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도 한없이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의롭다고 할지라도 대답하지 못한다라고 해요. 자신이 아무리 의로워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의로움을 내세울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라도 의롭다고 주장할 수 없는 겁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보십시오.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자신이 아무리 의롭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욥이 고백하는 겁니다. 이러한 욥의 고백을 들어보면 틀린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데 어딘가 아쉬움이 느껴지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지만 실상 그가 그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자신의 의로움, 자신의 무죄함을 증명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정말 옳으십니까? 하나님 정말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욥이 던지고 있는 겁니다. 욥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옳다라는 것을 욥은 알고 있어요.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큰 뜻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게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지나가도 보지 못하는 존재, 깨닫지 못하는 존재, 그것이 바로 자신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자신의 차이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죠? 바로 자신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 전능하시고 그리고 옳으신 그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거예요. 부딪힘이 있는 겁니다. 머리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고 있는데 자신의 가슴은, 자신의 마음은 그렇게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자신의 형편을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이죠. 자신이 알고 있는 그 하나님과 자신의 그 상황과 형편에 괴리감이 있는 거예요. 부딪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삶을 살다 보면 우리가 믿는 것과 그리고 현실 사이에 괴리감, 그 사이에서 갈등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머리로 알던 그 하나님이 마음으로 믿어지면서 평안을 누리는 것이 은혜지요. 결국 욥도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십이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죠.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의 머리로 알던 그 하나님이 마음으로 믿어지고 마음으로 내려오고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평안함을 얻게 된 순간입니다. 그런데 욥이 그랬던 것처럼 이런 깨달음이 주어지기 전까지는 우리는 끊임없이 갈등하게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지요. 머리로 알던 그 하나님, 지식적으로만 알던 그 하나님이 마음으로 내려오기까지 어떻게 견딜 수 있는가, 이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옳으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삶 속에 느껴지는 그 믿음과 현실의 차이가, 자신의 처해진 상황으로부터 느껴지는 그 어려움이 하나님에 대해서, 그 옳으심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만든다는 것이죠. 욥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지만 자신에게 처해진 그 고난, 그 형편 때문에 하나님의 옳으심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된 겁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으로 믿어지지 않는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선택하면 됩니다. 우리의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형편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아는 지식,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있다면 이 고백이 마음속에 내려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머리에 있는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을 선택하는 것이 믿음이다 라는 것이죠. 상황이 주는 많은 고민과 갈등은 믿음을 희석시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마음으로 내려오면 평안함과 은혜를 누릴 수 있지만 내려오기까지가 힘들죠. 어렵죠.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견뎌내야 되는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나의 머리 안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있다면 상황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선택하는 겁니다. 머리로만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라고 할지라도 그 하나님이 항상 옳으시기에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선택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상황이 아니라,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그 하나님을 선택하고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때때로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렵다 할지라도, 믿음과 현실 사이에 괴리감을 느낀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 상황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선택함으로 견뎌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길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믿음과 삶의 현장 가운데 갈등과 괴리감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고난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마음이나 감정이 아닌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선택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